안녕하세요. 스드메 공동구매 이벤트를 통해서 신랑 신부한테 반값만 받고 하는 이벤트 업체 미오 웨딩 컨설팅이 특별 이벤트를 합니다. 웨딩드레스 만드는 업체가 웨딩 컨설팅을 직영함으로 인해서 중간에 업체들이 나눠 가져야 되는 수수료를 뺀 실무자 가격으로 받는 스드메 공동구매 이벤트. 웨딩드레스 만드는 업체가 웨딩드레스 비용을 안 받고 메이크업, 부케, 톡시도, 스튜디오 촬영, 본식사진 원판, 스냅, 도미 비용만 지불하는 이벤트 중에 있습니다. 원래 매월 이십 쌍을 계약했는, 계약, 계획을 했는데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제한으로 받고 있으니까 다른 업체에서 제공하는 스드메 견적표 잘 보시면서 미오웨딩 컨설팅을 주시해 주기 바랍니다. 미오웨딩 스드메 패키지는 신상 웨딩드레스 포함과 원장, 부원장, 실장 일 대일 메이크업 서비스라는 특급 이벤트 패키지이기 때문에 절대 어디에 뒤지지 않습니다. 정품 패키지, 다른 업체 패키지 비교해 놨으니까 잘 보시고 좋은 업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